캠핑에 관한 모든 이야기 마음껏 남해 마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한 카라반으로 만들어줄 무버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시죠. 카라반과 캠핑카의 차이는 당연히 동력의 유무가 가장 큰 차이겠죠. 따라서 카라반은 동력이 있는 차에 연결을 해야 하는데요. 이 과정을 리모컨 하나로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는 편리한 장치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에 설립되어 유럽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트루마는 직원들 대부분이 캠핑족이기 때문에 기발하고 유용한 제품 개발이 가능합니다. 이 회사에서 출시한 제품인 트루마 무버 엑스티는 카라반을 차에 결합시킬 때도 물론 사용하지만 차로 이동하기에는 조금 신경 쓰이는 길이나 환경에서도 그 위력을 발휘합니다. 이동하는 본체가 아닌 연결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좁은 길 등에서는 아무래도 신경이 많이 쓰이는 것이 사실인데요. 차에서 분리한 후 마치 커다란 알씨카를 조종하는 느낌으로 직접 보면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가 조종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하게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카라반의 타이어 쪽에 장착하여 롤러와 타이어의 마찰력으로 이동하는 형식입니다. 카라반의 특성상 무게가 중요한데요. 모터 자체도 매우 가벼우며 적은 배터리 용량으로 강력한 모터를 가동시킬 수 있어 한 시간 이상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리모컨의 조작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전원을 켜고 먼저 버튼을 눌러 떨어져 있는 롤러를 타이어에 붙입니다. 다음 길쭉하게 생긴 버튼으로 전진 후진을 조정하고 위쪽에 있는 원형 버튼으로 방향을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무거운 차량이 움직이는 것이기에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이동하다 급하게 멈춰야 할 때 리모컨의 버튼을 떼는 즉시 빠르게 반응하기 때문에 손으로 움직일 때보다 당연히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단점은 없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단점은 가격이 제일 큰 부분입니다. 소개해드린 트루마 제품 외에도 수많은 카라반 무버 제품이 있는데요. 가격대도 다양하고 제품도 다양하지만 대부분 백 단위가 넘어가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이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개개인의 수요가 모두 다르기에 합리적인 결정이라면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어떤 제품이건 필수적인 요소가 아닌 부가적인 제품은 사는 게 맞다 아니다로 나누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부가적인 제품이라도 내가 꼭 필요하다면 나에겐 필수적인 제품이 되는 거죠. 무버를 직접 이용하시는 캠퍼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리며 컨텐츠의 지속을 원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캠핑을 잘 더 즐 마남이었습니다.